사진, 주목할 만한 자연치료 성분과 제품들, 탈모 문제의 심각성과 증가하는 관심. 탈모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로 특히 현대 사회에서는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유전적 요인, 불규칙한 생활습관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탈모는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탈모 치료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으며 자연에서 찾은 해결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떤 자연 치료법들이 주목받고 있는지, 그리고 그 효과는 어떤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탈모의 주요 원인, 유전, 스트레스, 생활습관. 탈모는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그중 가장 흔한 원인은 유전입니다. 남성형 탈모와 여성형 탈모 모두 가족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특정 유전자가 탈모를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유전적 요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모발이 점차 가늘어지고 빠지는 현상을 초래합니다. 스트레스도 중요한 탈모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고 이는 모발 성장 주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증가하면 모발이 성장을 멈추고 휴지기 단계에 들어가면서 탈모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한 불규칙한 생활습관과 영양 부족도 탈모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지 않거나 흡연과 음주 같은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모발 건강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하면 모발 성장이 방해받고 탈모가 촉진될 수 있습니다. 과학적 접근으로 자연에서 찾은 탈모 치료법. 최근 몇 년 동안 탈모 치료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자연에서 유래한 치료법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 치료법들은 부작용이 적고 장기적으로 모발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몇 가지 자연 치료법입니다. 1. 로즈마리 오일. 로즈마리 오일은 두피 혈액 순환을 촉진하고 모발 성장을 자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로즈마리 오일을 정기적으로 두피에 바르면 모낭의 건강을 개선하고 탈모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2. 피마자유, 캐스터 오일. 피마자유는 항염증 및 항균 특성을 가지고 있어 두피 건강을 증진시키고 모발 성장을 촉진합니다. 특히 피마자유에 포함된 리시놀레산은 두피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모낭을 자극하여 모발이 더욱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습니다.
3. 녹차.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카테킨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테킨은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DHT 이라는 호르몬의 생성을 억제하여 탈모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녹차 추출물을 두피에 바르거나 녹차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4. 알로에 베라. 알로에 베라는 두피를 진정시키고 모발이 pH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알로에 베라 젤은 두피에 수분을 공급하고 염증을 줄여주어 모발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5. 비타민과 미네랄 보충제. 비오틴, 아연, 철분, 비타민 D 등의 영양소는 모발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면 모발 건강을 개선하고 탈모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진, 자연에서 찾은 탈모제, 주목할 만한 자연치료 성분과 제품. 다양한 자연 성분을 활용한 탈모 치료 제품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과학적인 연구와 임상시험을 통해 그 효과가 입증되었으며 탈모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2024년에 주목할 만한 자연치료 성분과 제품들입니다. 1. 사와 팔메토, 쏘팔메토, 추출물. 사와 팔메토는 미국 남부에서 자생하는 식물로 탈모 치료에 효과적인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와 팔메토 추출물은 DHT 호르몬의 생성을 억제하여 모발 성장을 촉진합니다. 사와 팔메토 성분이 포함된 샴푸와 두피 토닉 제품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2. 커큐민. 커큐민은 강황에서 추출된 항염증 성분으로 탈모를 예방하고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커큐민이 포함된 두피 세럼과 영양제는 두피 염증을 줄이고 모낭의 건강을 개선합니다. 3. 해마, seaweed, 추출물. 해마 추출물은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모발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특히 요오드와 아미노산이 포함된 해마 추출물은 두피 건강을 개선하고 모발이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해마 추출물이 포함된 헤어 마스크와 두피팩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4. 아르간 오일. 아르간 오일은 모발과 두피에 수분을 공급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E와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포함된 아르간 오일은 모발이 부드럽고 윤기 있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르간 오일이 포함된 헤어 세럼과 샴푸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5. 히비스커스, 하이비스커스 추출물. 히비스커스는 모발 성장을 자극하고 두피를 진정시키는 데 효과적인 성분입니다. 히비스커스 추출물이 포함된 두피 스프레이와 헤어 마스크는 두피 혈액 순환을 개선하고 모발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자연 치료법을 통한 탈모 극복 이야기. 탈모 치료법으로 자연 성분을 선택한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 사례들은 자연 치료법이 효과적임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 치료법을 통해 탈모를 극복한 몇 가지 사례입니다. 로즈마리 오일로 새로운 모발을 얻은 KC는 30대 중반부터 탈모가 시작되었습니다. 다양한 치료법을 시도했으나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하던 중 로즈마리 오일의 효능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김 씨는 매일 밤 로즈마리 오일을 두피에 마사지하며 6개월 동안 꾸준히 사용했습니다. 그 결과 새로운 모발이 자라기 시작했고 두피의 건강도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